자, 그래서 각 혈마다 뜻이 있어요. 뜻이 있는데 그 뜻을 갖다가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이게 뭐냐면 vaso 고배라고 그러죠. 이게 이렇게 이 트라 이 길이 이렇게 올라가요. 자, 그래서 여기가 우리가 공부할 Puerta de la Vida라고 그랬죠? Vida. 근데 이게 뭐냐면 rey예요. Rey. Rey. 그리고 요 옆에 있는 혈 이름이 뭐냐면은 Padre de Padre de Riñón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다른 말로는 다른 말로는 primero vasallo라고 이야기를 해요. Vasallo. Primero vasallo가 뭐냐면은 Padre de riñón이에요. 그의 주인은 누구냐면은 여기에요. 요거. 요것은 Canal de Rey에서 그 이름이 Puerta de la Vida라는 소리입니다. 그러면은 그 옆에 있는 혈은 뭐냐? 이것은 뭐냐면은 segundo vasallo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Vasallo. 그 이름이 뭐냐면은 Morada de la Morada de la Voluntad. Voluntad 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번호로, 번호를 알아듣, 번호로 공부하면 알아듣지를 못해요. 그런데 이름으로 알아야 돼요. 이름으로. 만약에 요추 삼 번이 아프다 하면은, 요추 삼 번 부위가 고장이 났다 하면은 이, 이 섹스얼에 관한 문제가 생깁니다. 남녀 생식기에 관한 문제들. 그리고 막 이 무릎이 안쪽까지 막 아파요. 무릎 안쪽이 아픈 사람은 여기가 고장이 아니라 이게 고장이에요. 이게.
이게 왜 고장이 났느냐 하면은 vasallo 때문에 그래요. Vasallo. Vasallo가 일을 안 하기 때문에 primero, primero vasallo, segundo vasallo 이게 고장이 났기 때문에 이게 흔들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공부하실 때는 rey reina를 중심으로 해서 primero vasallo, segundo vasallo 이것이 무엇이냐 라고 하는 것을 갖다가 알아야 됩니다.